화웨이 시진핑의 거대한 음모와 서방 국가의 방어. 화웨이는 중국 대표적인 거대 IT 기업입니다. 인민군 통신장교 출신인 령정페이가 설립을 했고요. 기업 공개가 되지 않은 비상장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사회도 비공개, 주주정보도 비공개입니다. 이사회와 주주정보에 중국 공산당이 끼어있다고 합리적으로 추론을 합니다. 화웨이의 일들을 보면은 민간 기업이라면 하지 않을 비이성적인 행동들이 종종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화웨이가 위기에 처한 이유이기도 하지요. 우선 5G를 말씀드리겠습니다. 5G는 초당 10에서 20GB 속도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고요. 아주 빠른 속도로서 사물 인터넷이 본격화됩니다. 그래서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되고요. 기존의 4G와는 달리 차별화되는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기존의 4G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부분적인 사물 인터넷이 이루어졌다고 하면은 5G는 빠른 속도와 상호 전달 속도 때문에, 응답 속도 때문에 이제 자동차에도 사용이 본격적으로 됩니다. AI를 활용한 자율주행도 그렇고요. 삼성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하만과 연계해서 전장장치에 많은 투자를 하지요. 그런 부분들도 5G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물 인터넷이 훨씬 빠른과 응답 속도 때문에 본격적으로 새로운 제품들이 쏟아져서 나오겠죠. 일반적으로 저희 일반 소비자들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이런 제일 끝에 상품들입니다. 그런데 화웨이는 휴대폰에서도 지금 잘 나가고 있죠. 애플을 제꼈다고 그러죠. 애플 밑에, 애플 위에 화웨이가 있다고 그러죠. 근데 그것보다도 또 네트워크, 통신을 서비스하는 네트워크 설비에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 가다가 보이는 휴대폰 전파 쏘는 탑 같은 거 보이죠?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각 서버들, 여러 가지 기계들에 대해서 상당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 말인데요. 그러니까 화웨이의 이게 세계 점용도입니다. <laughs> 빨간 거는 이제 벌써 이렇게 화웨이와 5G를 협력하기로 결정된 나라들이고요. 분홍색은 MOU를 체결해서 지금 화웨이 장비를 테스트하고 있는 국가들이고요. 요 파란색은 화웨이의 장비를 금지한 국가들입니다. 근데 작년 한 11월까지는 12월까지 이랬었는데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미국의 힘이죠. 화웨이는 어떻게 5G 시장을 점유했는가? 기술도 있어요. 특허도 많고, 연구 투자비도 많고요. 가격도 쌉니다. 그러면 당연히 선택을 해야죠. 하지만 그 싼 가격으로 점유율 확장에는 중국 공산당의 보조금 정책이 있습니다. 화웨이의 보조금을 약 1,000억에서 2천억 달러를 지원해 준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한국 돈으로 120조, 240조 원 하나가 되는데 어마어마하죠. 근데 왜 공산당이 지원을 했을까요? 민간 기업에게. 그거는 중국이 국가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패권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 지금 5G 장비, 그러니까 5G 장비에는 공급상으로 화웨이 말고도 ZTE 말고도 에릭슨, 노키아, 삼성이 있는데요. 요 기업들을 도태시켜버려가지고 글로벌 5G 네트워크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겁니다. 무슨 이익이 있냐?
중국은 지금 미국과 대립하고 있죠. 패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군사 전술적으로 전투가 일어날 수 있는 5개 영역이 있습니다. 육지, 공중, 해양, 우주, 네트워크. 육지, 공중, 해양, 우주는 미국의 넘버원이죠. 네트워크는 역사적으로 전면적인 전쟁이 일어난 적 없습니다. 해커로 서로 이렇게 음성적으로 보이지 않게 주고받고 기술 탈취하거나 시스템을 마비시키거나 그 정도였는데요. 근데 앞으로의 전쟁은 네트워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그 네트워크 시장에서 중국이 넘버원이 되고자 하는 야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판을 짜서 화웨이를 앞으로 내어서 자기는 뒤에 숨어서 돈으로 조종을 하는 거죠. 근데 1,000억, 2천억 달러 보조금이 작은 금액 아닙니다. 120조, 240조 되는 돈인데, 그런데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 5개 영역 중에서 점점 중요성이 커지는 네트워크에서 패권을 차지할 수 있으면은 최고의 장사라는 거죠. 현대사회가 네트워크화 될수록, 그리고 이렇게 유비쿼터스 시대가 도래할수록 네트워크의 파괴는 커집니다. 그 전쟁의 첫 시작은 이제 앞으로 10분은 네트워크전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겪어보지 않은 새로운 형태입니다. 근데 그거를 한 100조에서 200조 되는 돈으로 장악할 수 있다. 그리고 돈도 벌죠, 화웨이는. 왜냐면 중국 공산당이 주주니까 알 먹고 껌 먹기죠. 미국 항모 전단 새로 만든 항모가 건조비가만 한 13조 원 들었다고 그러는데 항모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고위에 채울 이제 전투기도 사야 되겠죠. 그리고 그 주위에 있던 공격용 핵 잠수함, 구축함, 그다음 치면은 돈도 어마어마한 돈이지만 운영비까지 생각하면은 천문학적인 돈이죠. 그게 한 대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연연히 쌓인 운영비까지 치고 한다 그러면은 아주 싸게 미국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중국에 있어서는 최선의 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진핑도 그렇고 공산당도 그렇고 사활을 걸고 있는 거죠.
근데 미국은 왜 이렇게 무방대하게 중국의 함정에 빠졌는가? 미국은 시장 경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이 결정하니까요. 미국은 그 주파수를 경매를 하는데, 대역을 경매를 하는데 그 비용이 천문학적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규모의 기업들 정도만 그 대금을 지불할 수 있어서 몇 개의 기업이 그 주파수 대역을 구매를 하고 독점하는 형태죠. 그래서 그 비용이 소비자에게 전가되어서 미국 데이터 비용이 세계적으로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이 경비 절감을 위해서 싼 설비를 찾는 거죠. 중국이 이 요구에 부합되었죠. 왜냐하면 중국 정부가 보조금을 주니까. 한국 LG U+도 후발주자인데다가 업계 3위고 점유율도 낮기 때문에 싼 설비가 구매가 당기겠죠. 그래서 경영적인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그 일로 인해서 미래에 나타날 예측 못한 리스크는 또 안아야 되겠죠. 화웨이가 작년 말에 이제 그 전 세계에서 5G 시장을 장악했고, 그래서 올해 2019년 2월에 스페인 바르셀로나 세계 전신회에서 이제 내가 5G 넘버원이다 라고 패권을 선포할 대관식을 치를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뜻대로 되지 않고 있죠. 미국이 선두에 있습니다. 그래서 출시되는 휴대폰도 무산시키고 보조금 중단을 하고 사용하지 말라고 중국 기계 화웨이권 쓰지 말라고 우방들에게 요청도 하고요. 그리고 미국의 전통적인 1급 동맹인 Five Eyes하고 협력을 해서 좀 화웨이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 12월에 캐나다 밴쿠버에서 화웨이 CFO인 몽안조가 체포가 되고요. 2019년 1월에는 폴란드에서 화웨이 직원이 간첩 혐의로 체포가 됐습니다. 이 직원은 전 폴란드 주재 중국 영사관 직원이었습니다.
멍완저우 그 화웨이 CFO는 금융사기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왜 금융사기냐? 그 미국이 이란과 핵 문제로 마찰을 빚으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미국이 대이란 제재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술과 특허가 들어간 제품은 이란에게 팔지 못하도록 하는 법인데요. 그런데 화웨이가 미국 법을 어기고 우회 수출을 했습니다. 그 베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화웨이가 베이퍼 컴퍼니에게 물건을 수출하고, 그럼 그 베이퍼 컴퍼니가 다시 이란에 수출하는 거죠. 그러면 나는 베이퍼 컴퍼니에 수출했는데 죄를 지은 거는 그 베이퍼 컴퍼니다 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면피죠. 근데 은행에서 보니까 이 돈이 간 게 다시 이란 거쳐서 오니까 화웨이에게 물은 거죠. 이 회사랑 관계가 없냐 라고 했고, 화웨이 거짓말했죠. 관계없다. 근데 화웨이 거짓말 때문에 이 은행이 미국의 대이란 제재법을 어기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뉴욕의 검사가 그 화웨이 CFO 몽완조를 금융사기죄로 기소를 했습니다. 그 몽완조는 그 베이퍼 강 회사와는 화웨이와 관계가 없다 라고 부인을 하고 이제 막대한 보석금을 지불하고 자택에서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1월 8일 날 로이터 통신이 보도를 했어요. 그 화웨이하고 홍콩 스카이콤하고 그리고 다른 베이퍼 컴퍼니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자료를 보도를 했고요. 그래서 멍완저우는 이 금융사기 혐의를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죠. 그 화웨이처럼 규모가 큰 기업이 1년 매출이 한 98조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한국 돈으로요. 환산해서. 근데 그런 큰 기업이 제일 큰 시장인 미국을 포기하게 될 수도 있는 위험한 짓을 왜 할까요?
이란이면 이란 시장을 포기하지 중국 시장을 포기하겠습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이 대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란과 미국이 대립을 하면은 중국에게 이란은 우방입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도움이 필요한 거죠. 그것을 화웨이를 통해서 지원해줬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일반 기업의 판단으로는 하기 힘든 비이성적인 행동들이죠. 그리고 2019년 1월에 체포된 폴란드의 화웨이 직원은 전직 대사관 직원입니다. 그리고 중국 대사관 직원이면은 직원이거나 아니면은 정보원입니다. 그런데 강조하죠, 요즘에. 우리는 화웨이는 중국 정부의 영향하에 있지도 않고 독립적이다라고 하는데 채용한 직원은 전직 중국 대사관 직원입니다. 그리고 그 직원이 전에 하던 것처럼 여전히 간첩질을 하다가 체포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화웨이는 계속 꼬리 자르기 하고 이렇게 부인을 하지만은 이렇게 일련적으로 드러난 그 화웨이들의 사태로 그 안정성, 신뢰성이 제일 중요한 그 통신업계, 통신설비업계에서 치명적인 타격을 입었다고 생각을 합니다.